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헨리 애덤스의 자서전, 헨리 애덤스의 교육, 발췌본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19세기에서 20세기로 넘어가는 그 격동의 시대를 살았던 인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의 시기였죠?
그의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교육, 또 삶, 그리고 그 변화하는 세상에 대한 그의 성찰을 따라가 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특히 애덤스가 받았던 교육, 뭐 공식적인 것도 있고 비공식적인 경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추적해 보면서 당시 사회나 시대에 대한 그의 통찰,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그걸 찾아보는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애덤스가 처음부터 자기가 받은 학교 교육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판적이요.
아, 그렇죠. 아주 신랄하죠.
10살부터 16살까지 학교 다닌 걸 그냥 시간 낭비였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거든요. 심지어 하버드 대학조차도요.
네, 당대 최고의 명문이었을 텐데요.
그렇죠. 근데 거기도 그냥 사회적 체면치레 하는 곳이지 뭐 진짜 리더를 키우거나 지적으로 자극을 주는 곳은 아니었다. 이렇게 봤어요. 스스로 교육의 1%밖에 못 받았다고 느꼈더니 이게 참 하버드까지 나왔는데 말이죠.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그러니까 애덤스가 생각했던 진짜 교육이랑 그가 실제로 학교에서 받았던 교육 사이에 어마어마한 간극이 있었다는 거죠.
간극이요?
네. 그는 교육이 세상을 살아갈 도구를 줘야 한다고 봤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도구를 사용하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아하.
그런데 그가 받은 교육은 뭐랄까, 고전 중심의 좀 18세기적인 가치관에 기반한 거였어요. 이게 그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20세기의 격변에 전혀 맞지 않는 좀 낡은 도구였던 거죠.
낡은 도구였다.
그래서 아직 교육을 전혀 받지 못했다고 느낀 거예요. 나중에 보면 정말 뛰어난 작가이자 역사가가 되는데도 정작 학창 시절에는 선생님들한테 자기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다고 회고하는 걸 보면 아마 당시의 획일적인 시스템이 그의 특별함을 담아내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군요. 낡은 도구라는 표현이 와닿네요. 그의 글에서 또 하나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이중성이잖아요.
네, 맞아요. 대비되는 것들.
특히 보스턴에서의 겨울 생활이랑 퀸시에서의 여름 생활을 비교하는 게 인상 깊었어요. 보스턴은 뭔가 좀 규칙에 묶여서 답답한 겨울 같고,
그렇죠. 감금된 느낌이라고까지 했죠.
네. 반면에 퀸시는 아주 자유롭고 제약 없는 여름의 해방감 같은 거고요. 사회적으로는 보스턴이 더 알아줬을지 몰라도 정작 애덤스 본인은 가문의 뿌리가 있는 퀸시 쪽, 그 자유로운 여름을 훨씬 더 좋아했어요. 보스턴 생활의 어떤 이중적인 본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이중성이라는 게 단순히 뭐 계절이나 장소의 대비, 이걸 넘어서는 거예요. 애덤스가 세상을 이해하는 중요한 틀이 되거든요.
아, 세상을 이해하는 틀이요?
네. 겨울과 여름이 그냥 다른 게 아니라 거의 적대적이라고 할 만큼 서로 다른 삶의 방식, 다른 본성을 만들어낸다고 봤어요.
그리고 이게 더 큰 사회적, 문화적 대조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 북부 양키들의 어떤 합리성 있지만 좀 자기 확신이 부족해 보이는 면과 남부 사람들의 좀 더 본능적이고 사교적인 기질 이런 걸 비교하죠. 또 노예제는 정말 끔찍하게 싫어하면서도 동시에 남부 특유의 어떤 매력, 그가 5월의 햇살이라고 표현한 그런 거에는 또 끌리는 복잡한 감정을 느껴요.
와, 모순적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서로 막 부딪히고 모순되는 경험들 속에서 그만의 어떤 비공식적인 교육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세상을 그냥 단순하게 보지 않고 그 복잡한 결들을 읽어내는 훈련을 스스로 한 셈이에요.
모순 속에서 배우는 교육이라 이것도 참 생각할 거리를 주네요. 그럼 이제 정치나 사회 현실 속에서의 교육은 좀 어땠을까요? 애덤스 가문 하면 뭐 미국의 진짜 역사적인 정치 명문가잖아요.
그렇죠. 대통령도 배출했고요.
근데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당시 보스턴 상업계의 중심, 그 스테이트 스트리트 세력과는 좀 거리가 있었다는 점이 그의 삶에도 영향을 미쳤다고요.
네, 맞아요. 그 스테이트 스트릿은 당시 보스턴의 금융이나 상업 엘리트들을 상징하는데 애덤스 가문은 좀 독자적인 정치 노선을 걸었기 때문에 이들하고 좀 긴장 관계가 있었죠.
아하.
이런 환경이 애덤스한테는 정치가 그냥 권력 게임이 아니라 때로는 원칙을 위해서 주류랑 맞서야 하는 좀 고독한 길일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줬을 거예요. 특히 아버지 찰스 프랜시스 애덤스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균형 감각이나 독립성, 또 당시 많은 북부 엘리트들과는 다르게 영국에 쉽게 동조하지 않는 태도, 이런 걸로 아들에게 깊은 영향을 줬죠.
아버지의 영향이 컸군요.
네, 어릴 때부터 이런 분위기에서 자랐으니 나중에 남북전쟁 직전에 워싱턴에서 겪은 그 혼란은 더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워싱턴에서의 경험이 혼란 그 자체였다고요? 구체적으로 어땠는데요?
아, 그의 묘사를 보면 정말 아수라장이에요. 남북 갈등이 막 최고조로 치닫고 있는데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잘 모르고 그냥 자기 자리 찾는 거. 그는 이걸 독수리 떼 같다고 표현했죠. 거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다고 아주 비판적으로 봐요.
세상에.
심지어 링컨 대통령이나 슈워드 그 국무장관조차 처음에는 상황 파악이 좀 부족했다고 느낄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이후에 이제 아버지 밑에서 일하면서 런던으로 건너가서 외교관 생활을 하는데 여기서도 그의 교육은 쉽지 않아요.
런던에서는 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영국 사교계에서는 완전 이방인 취급을 받고요. 심지어 자기 고향인 보스턴에서조차 환영받지 못하는 약간 추방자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보스턴에서조차요?
네. 런던에서는 또 영국 사교계의 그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히고 때로는 좀 노골적인 무시도 당하고요. 또 당시 영국에 아주 영향력 있는 정치 거물들 있잖아요. 러셀 외무장관이라던가 글래드스턴 총리, 파머스톤 총리 같은 인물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외교의 아주 복잡한 현실을 배우게 되죠.
네.
예를 들어 러셀 경의 약간 이중적인 태도, 글래드스턴의 예측 불가능함, 그 모순적인 모습, 모순의 총체라고까지 했어요.
또 노련한 파머스톤의 계략 같은 걸 직접 겪으면서 책에서는 절대 배울 수 없는 현실 정치, 외교의 냉혹함을 깨달아가는 거죠.
와, 정말 힘든 경험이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동시에 미국과 영국의 어떤 국민성 차이 같은 거, 영국의 좀 기이함과 둔감함, 반대로 미국의 예리함 같은 것들을 아주 날카롭게 포착해내기도 하고요. 물론 존 브라이트처럼 미국 북부를 지지해준 영국 내 동맹들의 도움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그의 런던 시절은 참 고독하고 힘겨운 외교 수업이었던 셈이에요.
여기서 배운 게 단순한 외교 기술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인간과 사회, 권력의 본질에 대한 더 깊은 성찰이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결국 정치와 외교의 세계에서 이런 쓴맛을 본 애덤스는 또 다른 길을 찾아 나서게 되는군요. 하버드 졸업 직후에도 유럽 여행을 떠나면서 뭔가 다른 의미를 찾으려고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졸업하고 떠난 유럽 여행에서도 그의 교육은 계속돼요. 근데 여기서도 뭔가 딱 떨어지는 답을 찾지는 못하죠. 독일에서는 베를린의 좀 원시적인 모습에 실망하고 독일 교육 시스템, 김나지움도 별 효과가 없다고 보고요.
이탈리아는 어땠나요?
이탈리아에서는 음악을 들으면서 순수한 감동 같은 걸 느끼기도 하는데 로마에서는 오히려 혼란스럽고 좀 부도덕한 교훈만 얻었다고 써요. 현실적이지만 진화론과는 잘 안 맞는다고 보고요. 런던은 온갖 악습이 있지만 역설적으로 그가 가장 사랑하는 도시가 되고요.
참 복잡하네요.
네. 이런 경험들을 쭉 하면서 기존의 뭐 법률이라든지 외교 같은 길은 아, 이건 나한테 안 맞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시 예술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기도 합니다.
아, 예술이요?
네, 화가 윌리엄 헌트나 비평가 팔그레이브, 조각가 울너 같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미적인 감각을 키워보려고 하지만 여기서도 뭐랄까 궁극적인 해답은 찾지 못해요. 렘브란트나 라파엘로 드로잉에 얽힌 일화도 나오고요.
예술에서도 답을 못 찾았다면 그는 그럼 도대체 어디서 돌파구를 찾으려 했을까요?
결국 그의 지적 호기심은 당시 가장 역동적으로 발전하던 분야죠. 과학. 그리고 역사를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이 뭘까? 이걸 이해하려는 시도로 이어집니다.
과학과 역사로군요.
네. 유명한 지질학자 찰스 라이얼 경과 교류하면서 지질학을 공부하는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발견을 해요. 당시 지배적이던 균일설, 그러니까 현재 지질 과정이 과거에도 똑같이 작용했다는 생각에 이게 항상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의문을 품게 되는 거죠.
아, 균일설에 대한 의문이요?
네. 그리고 또 프테라스피스라는 고대 어류 화석을 보면서 당시의 점진적 진화론으로는 설명이 잘 안 되는 부분을 발견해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형태의 생물이 너무 이른 시기에 나타났거든요.
진화가 꼭 그렇게 점진적이지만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흥미롭네요.
이런 과학적인 탐구가 결국 그를 역사의 동력 이론이라는 아주 독창적인 생각으로 이끌게 됩니다.
역사의 동력 이론이요? 그게 뭔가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애덤스는 역사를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 에너지가 시대마다 다르다고 본 거예요. 중세에는 종교적인 힘이 지배했고 근대에는 다른 힘이 등장하는 식으로요.
아, 시대마다 힘의 본질이 바뀐다.
그렇죠. 그리고 교육의 역할은 뭐냐? 개인이 그 시대의 새로운 힘에 적응하도록 돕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한 거죠. 이 아이디어가 가장 잘 드러나는 게 바로 1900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본 성모 마리아와 다이나모의 대비예요.
성모 마리아와 다이나모.
네, 성모 마리아는 중세 시대를 지배했던 그 종교적인 통일성과 힘을 상징하고요. 다이나모, 즉 발전기는 당시 새롭게 등장한 과학기술, 그러니까 현대의 아주 강력하고 다원적인 힘을 상징하는 거죠.
아, 대비가 확 되네요.
네, 애덤스는 자기가 받은 그 18세기식 교육으로는 이 다이나모로 대표되는 새로운 시대의 힘을 도저히 이해할 수도 다룰 수도 없다고 통감한 거예요. 그의 핵심적인 통찰은 이거죠. 사회를 움직이는 에너지의 본질이 바뀌면 낡은 교육은 그냥 길을 잃게 만들 뿐이다. 정신은 새로운 힘에 반응해야 하고 교육은 그 반응을 훈련시켜야 한다. 이겁니다.
와, 성모 마리아와 다이나모. 과거의 힘과 새로운 힘의 충돌. 정말 강력한 비유네요. 그렇다면 그가 동시대 미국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도 이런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남북전쟁 이후 미국 사회가 급격하게 산업화되고 자본주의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아주 깊은 우려를 표해요.
어떤 점을 우려했나요?
소위 은행가의 세계가 도래하면서 모든 가치가 경제적인 효율성으로만 평가되고 거대한 철도 시스템 같은 기술력이 사회를 완전히 지배하는 현상을 목격하죠. 그는 이런 미국 사회에는 정신이 없다. 사람들이 마치 경제적 이익만 좇는 기계처럼 되어간다고 비판해요.
정신의 부재.
네. 물론 미국인 특유의 어떤 집중력 있는 에너지, 영국 귀족들의 좀 예측 불가능한 기행과는 다른은 인정하지만 과거 역사에 대한 무지나 이상주의가 사라지는 걸 아주 안타까워합니다.
1893년 시카고 만국박람회나 1904년 세인트루이스 박람회를 보면서도 비슷한 생각을 했다고요?
네, 맞아요. 시카고 박람회에서는 미국이 보여준 그 엄청난 기술적, 물질적 성취에 감탄하면서도 아, 이게 과연 진정한 정신적인 진보로 이어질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겉만 번지르르한 과시에 그치는 거 아닐까 하고 의문을 품죠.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박람회에서는 미국의 그 거대한 잠재력과 동시에 그 힘을 어디로 끌고 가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이 없다는 모순을 또 발견해요. 그는 트러스트, 그러니까 독점 기업 같은 새로운 형태의 거대한 힘이 등장하는 걸 보면서 이 힘을 제대로 통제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새로운 인간, new man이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새로운 인간이 필요하다.
저항하는 러시아를 예로 들면서나 성의 관성, 미국 여성들이 남성 중심 사회의 실패 때문에 함께 실패한 존재로 여겨지는 현실 같은 문제들이 미국의 미래를 결정지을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거라고 예견하기도 해요. 결국 그는 미국 사회가 거대한 기계적 통합으로 나아가면서 자신이 속했던 과거 세대의 가치나 삶의 방식은 그냥 무참히 짓밟힐 거라고 느꼈던 거죠.
정말 평생에 걸쳐서 자기 시대에 맞는 교육을 찾아 헤맸던 어떻게 보면 참 고독한 여정이었네요.
그렇죠. 공식 교육에는 실망하고 삶의 모순과 경험 속에서 배우고 복잡한 정치 현실과 씨름하고 결국엔 시대를 움직이는 그 거대한 힘의 본질을 이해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자신이 받은 교육은 이미 지나간 시대를 위한 것이지 다가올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그 통렬한 자각이 정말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 그리고 청취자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줄까요?
애덤스의 고민이 벌써 100년도 더 지난 이야기인데도 이게 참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져요. 규칙도 힘의 정체도 예측하기 어려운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교육해야 하는가?
네, 바로 그 질문이죠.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뭐 한 개인의 교육 실패담 이게 아니라 변화가 점점 더 빨라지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힘, 그게 기술이든 사회 변화든 이 점점 더 커지는 이 세상에서 배움이란 근본적으로 무엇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어쩌면 우리도 애덤스처럼 지금 우리가 받은 교육이 우리가 마주한 현실에 잘 맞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애덤스는 스스로를 아버지 세대가 입었던 누더기 옷을 기워 입은 마네킹 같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20세기라는 새로운 게임의 규칙에 전혀 맞지 않는 존재라는 그런 자조였겠죠. 자, 이제 당신의 세계를 한번 둘러보세요. 인공지능, 기후변화, 팬데믹, 뭐 급변하는 사회 규범. 오늘날 당신의 세계를 형성하는 이 거대한 힘들을 생각해 볼 때 어떤 종류의 교육, 그게 학교 교육이든 책이든 경험이든 이 단순히 도구를 넘어서 이 복잡한 현실을 항해할 진정한 이해력을 줄 수 있을까요? 어쩌면 당신도 애덤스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어떤 누더기와 씨름하며 자신만의 교육을 찾아 헤매고 있는 건 아닐까요?